도련님, 도련님은 본인 미래나 신경 쓰지 그래요?
아니, 도련님? 아니, 나 말하는 거 아니지?
그래 너
아우, 재밌네. 예전에 우리 집에서 일하던 할배가 도련님 하던 게 생각이 나서, 아우, 나 집 나온 이후로 처음 들어봐.
재밌어?
어.
지금 나 놀리는 거 맞지?
아이, 귀여워서 그래요. 귀여워서. 잘생긴 얼굴에 저런 벌써 주름이 왜 그리 힘이 들어가 있어. 언제 죽을지 모르는 오늘인데 하고 싶은 것부터 하는 게 좋지 않을까.
장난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자, 우리 들어가자. 들어가.
뺀질한 얼굴로 웃으며 넘어가. 당신 같은 사람 나는 잘 알지. 언제 죽을지 모르는 오늘인데 해야 하는 일부터 하는 게 좋지 않을까?
자, 사이좋게 악수하고 우리 화해하는 거야?
응, 악수 좋지.
그래. 자.
내가 오른손이라면 자넨 왼손. 한 몸에 있지만 만날 일 없어. 목적이 같을 뿐 우린 너무 달라. 하나부터 열까지 넌 가벼워.
나 그렇게 가벼운 사람 아닌데.
이런 상황에서도 매일같이 술을 마셔대는 걸 보면
아니, 술이 죄야? 자네가 믿는 신도 포도주를 만드시지 않았나?
당신이 신에 대해 뭘 알긴 알아?
미안! 사회주의자 유토피아에 신은 없거든! 내가 왼손이라면 자넨 오른손 한 몸에 있지만 만날 일 없어. 목적이 같지만 그래 우린 달라. 하나부터 열까지 넌 심각해.
한 몸에 있으니 닮은 거지. 기도할 때 박수 칠 때 만나는 거지.
신이 없으니 기도할 일 없지.
턱수처럼 부딪히고 떨어지는 거지.
어린애들처럼 왜 이럴까?
안녕 맞은편에 오른손 우린 달라.
소용없어 우린 달라.